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많은 화제를 모으고 있는 배우 윤시윤과 그의 어머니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SBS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가 구 주년 특집 방송을 맞아 그동안 쉽게 들을 수 없었던 윤시윤의 가족사와 어머니의 진솔한 이야기를 공개했는데요. 이 방송이 나간 뒤 온라인에서 윤시윤 엄마라는 검색어가 단숨에 급상승하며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에서 윤시윤은 어머니와 함께 특별한 몽골 여행을 떠났습니다. 공항의 모습을 드러낸 윤시윤의 어머니는 긴 생머리에 동안 외모가 돋보이며 출연진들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엄마가 아니라 누나 같다. 정말 미인이시다라는 감탄이 이어졌고, 이는 단순히 외모 때문만이 아니라 아들과 함께 여행을 떠나는 어머니의 밝은 에너지와 젊은 감각이 묻어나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번 방송에서 가장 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린 부분은 바로 윤시윤의 가정사 고백이었습니다. 윤시윤의 어머니는 어린 시절을 회상하며 당시 가족이 처했던 힘든 상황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생계를 책임져야 했던 어머니는 생후 백 일도 채 안 된 아들을 친정어머니, 즉 윤시윤의 할머니께 맡기고 떨어져 살아야 했다고 말했습니다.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운 상황에서 아이를 직접 키울 수 없었기 때문에 선택할 수밖에 없는 현실이었지만 그 결정이 평생 마음에 남아 큰 짐이 되었음을 고백했습니다. 윤시윤 역시 그 기억을 떠올리며 어린 시절 친구들이나 주변 사람들 앞에서 엄마라는 단어를 쉽게 꺼낼 수 없었던 경험을 이야기했습니다. 엄마라는 말을 마음껏 부르지 못했던 것이 어린 시절의 큰 상처였다는 고백은 많은 시청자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었습니다. 누구나 당연히 불러야 할 단어, 그러나 윤시윤에게는 쉽게 말할 수 없었던 그 단어가 주는 무게감은 그의 성장 과정에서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던 것입니다. 방송에서 윤시윤의 어머니는 아들에게 너무 미안하다는 말을 여러 차례 반복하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어머니로서 해주지 못한 것에 대한 죄책감, 그리고 아들이 자라나는 과정에서 함께하지 못한 시간에 대한 안타까움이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그 눈물 속에는 지난 세월 동안 혼자 감내해야 했던 아픔과 아들을 향한 사랑이 모두 담겨 있었습니다. 윤시윤은 그런 어머니를 따뜻하게 안아주며 오히려 위로했습니다. 괜찮다, 이제는 다 지난 일이다라는 그의 말에는 아들로서 느꼈던 아픔과 동시에 이제는 부모를 이해하는 성숙한 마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두 사람이 포옹하며 서로의 상처를 감싸는 장면은 방송의 하이라이트였고 많은 시청자들이 눈물을 흘리며 함께 공감했습니다. 또한 방송에서는 두 사람의 성격 차이와 여행 준비 스타일이 대비되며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어머니는 단출하게 필요한 것만 챙기는 스타일이었지만 윤시윤은 꼼꼼하게 캐리어와 배낭 두 개를 준비하며 철저히 계획하는 성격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극과 극의 모습은 오히려 두 사람의 관계를 더욱 재미있고 따뜻하게 보여주는 요소가 되었죠. 스튜디오 패널들은 윤시윤 가족 이야기를 이렇게 솔직하게 들을 줄 몰랐다며 놀라워했고, 시청자들 역시 방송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이제야 윤시윤의 밝음 뒤에 숨어있던 이야기를 알게 되었다. 어머니의 용기 있는 고백에 울컥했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결국 이번 미운 우리 새끼 방송은 단순히 유명 배우의 사적인 가족사를 공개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겪어왔을 법한 세대 간의 아픔과 화해, 그리고 이해를 보여준 순간이었습니다. 어머니의 고백과 아들의 위로, 그리고 두 사람의 포옹은 우리 모두에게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최근 화제가 되고 있는 윤시윤 어머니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단순히 예능 프로그램 속 한 장면이 아니라 가족의 의미와 어머니의 사랑, 그리고 자식의 이해가 담긴 감동적인 이야기였는데요. 여러분은 이번 방송을 어떻게 보셨나요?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거나 떠오르는 생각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따뜻하고 의미 있는 이야기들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